안녕하세요, 여러분. 건설 현장에서 발생하는 사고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건 뭘까요? 네, 바로 추락사고입니다. 우리나라 산업재해 통계를 보면 건설업에서는 여전히 해마다 수천 건의 추락사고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작업 발판에서의 실족, 개구부 미처리, 안전난간 미설치 또는 보호구 미착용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크고 작은 사고가 발생하죠. 특히 고소작업이 많은 건설업 특성상 한 번의 실수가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전 예방과 철저한 안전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건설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추락사고의 대표적인 유형과 그 근본적인 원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현장에서 반드시 준수해야 하는 안전관리 방안과 보호조치 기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단순히 이론적인 내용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현장 사례를 통해 왜 그런 안전 기준이 마련되어 있는지를 이해하고 어떤 부분을 특히 주의해야 하는지를 중심으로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추락사고는 단순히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사고로만 볼 수 없습니다. 건설 현장에서는 구조물의 높이, 발판 상태, 작업자의 움직임 같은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비계가 고정되지 않았거나 난간이 없고 작업 중 중심을 잃는 작은 실수가 겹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추락은 한 가지 실수가 아닌 환경과 행동이 맞물린 결과입니다. 따라서 어디서 떨어질 수 있을까를 미리 예측하고 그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 예방의 핵심입니다. 추락사고는 특정 구간이나 공정에 한정된 문제가 아니라 건설공사 전 과정에서 상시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 재해입니다. 기초공사, 골조 시공, 외장 설치, 마감 작업 등 어느 단계에서도 추락 위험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철근 위에서 중심을 잃거나 비계가 흔들리는 상황, 덮개 없는 개구부, 미끄러운 지붕 위에서의 작업 등 사소한 실수 하나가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높이는 괜찮다는 방심이 가장 위험하며 모든 작업은 떨어질 수 있다는 전제를 가지고 준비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추락사고가 특히 자주 발생하는 장소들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비계는 외벽 공사나 도장, 미장 작업 시 가장 흔히 쓰이지만 연결부 풀림, 발판 파손, 난간 미설치 등의 문제로 추락 위험이 높습니다. 이 세 가지 중 하나만 빠져도 사고 가능성이 급격히 올라가며 구조물이 고소작업의 기반이 되는 만큼 철저한 점검과 설치가 요구됩니다. 발판도 추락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공간입니다.
좁은 작업면 위에서 배관이나 전선 작업을 하다 보면 중심을 잃기 쉽고 특히 폭이 40cm 미만이거나 흔들릴 경우 사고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견고한 구조와 충분한 폭 확보가 필수입니다. 사다리와 이동식 작업대도 마찬가지로 사고가 빈번한 장비입니다. 미끄럼 방지 미흡, 바닥 불균형, 한손 작업 같은 습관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낙하 위험이 커집니다. 임시 설치로 자주 쓰이는 만큼 설치 전 상태 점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개구부는 슬래브, 엘리베이터 샤프트 등 바닥이나 벽이 뚫린 구역인데 임시 덮개가 파손되거나 아예 없는 경우가 많아 위험도가 높습니다. 특히 낮은 층에서 작업 중인 인력은 경계심이 낮아 방심 속 추락하는 사고가 자주 발생합니다. 지붕이나 경사면 작업도 강풍, 습기, 낙엽 등으로 인해 미끄러지는 사고가 많습니다. 특히 방수 작업이나 지붕 패널 교체처럼 디딜 곳이 불안정한 공정에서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철골 구조물, 타워 크레인 주변 역시 추락이 빈번한 구역입니다. 안전벨트를 미착용한 채 철골 사이를 이동하거나 고소작업차에서 난간 고정 없이 작업하는 경우 장비 흔들림에 의해 낙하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추락 사고는 단순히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사고로만 볼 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2m 이상에서의 추락이 생명에 치명적이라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1m 미만의 낮은 높이에서도 머리나 목에 강한 충격을 받으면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특히 머리는 신체 중 가장 취약한 부위로 순간적인 충격에도 치명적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낮은 곳이니까 괜찮다는 인식으로 방심하는 경우가 많죠. 추락의 위험성은 높이보다 떨어지는 방향, 부딪히는 대상, 충격 부위에 따라 달라집니다. 따라서 어떤 작업이든 추락 가능성이 있는 환경이라면 높이에 상관없이 안전장치와 보호구 착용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추락사고는 단순히 사람이 떨어지는 사고로 끝나지 않습니다. 머리, 척추, 다리 등 주요 부위에 골절이나 외상이 생기면 생명에 직접적인 위협이 따르며 특히 머리나 척추 손상은 회복이 어렵고 평생 후유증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추락은 산업재해 중에서도 사망률이 가장 높은 유형으로 분류됩니다. 설령 생존하더라도 장애나 장기 재활이 필요해 현장 복귀가 어렵고 단 한 번의 사고가 인생 전체를 바꿔버리기도 합니다. 이런 사고는 개인의 불행에 그치지 않고 작업 중단, 공정 지연, 장비 파손, 근로자 심리 위축으로 이어져 현장 전체의 생산성과 안전 문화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추락사고는 한 사람의 실수가 아니라 현장 전체의 안전관리 수준을 가늠하는 중대한 재해로 인식하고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추락사고는 산업 현장에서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중대재해입니다.
산업안전보건공단에 따르면 매년 산업재해 사망자의 약 30에서 40%가 추락 낙하, 붕괴 사고로 숨지고 있습니다. 특히 건설업에서는 고소작업이 많아 200명 이상이 매년 추락으로 사망하고 있죠. 이런 사고는 대부분 난간 미설치, 보호구 미착용, 기본 수칙 미준수 등 아주 단순한 원인에서 비롯됩니다. 즉, 추락사고는 운이 나빠서 생긴 게 아니라 예방 부재로 인한 인재입니다. 기본적인 안전조치만 지켜도 대부분의 사고는 막을 수 있습니다. 건설업에서 추락사고가 계속되는 이유는 기본 안전수칙이 지켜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비계 결함, 발판 균열, 개구부 덮개 미설치 등 구조적 문제가 많고 하네스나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거나 잘못 사용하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금방 끝날 일이니까라는 방심과 관리감독 부실이 사고를 반복시키는 주된 원인입니다. 정부와 산업안전보건공단이 추락재해 제로 캠페인 등을 추진하고 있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사고는 기본만 지켰어도 막을 수 있는 인재입니다. 결국 보호구 착용, 구조물 점검, 작업계획 수립 같은 기본 절차를 철저히 이행하는 것이 유일한 해답입니다. 이번에는 실제 사고 사례 하나를 통해 추락 사고가 얼마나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2월 25일 서울 세종고속도로 공사 현장에서 교량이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50m짜리 강제거더 5개가 동시에 붕괴되며 근로자 10명이 추락했고 이 중 4명이 사망하고 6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사고 원인은 하중 분산 실패, 동바리 거푸집의 부실 시공, 안전난간 미설치, 점검 부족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사고는 단순 실수가 아니라 현장 관리 체계의 실패로 벌어진 재해였으며 구조물 안정성과 사전 점검, 위험 구역 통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2024년 10월 인천 영종도의 한 호텔에서 엘리베이터 교체 작업 중 작업자가 12층 높이의 샤프트 안에서 추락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공간이 좁고 발 디딜 곳이 거의 없는 작업 환경에서 기본적인 안전조치가 지켜지지 않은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이처럼 고소작업은 낙하 방지 장비와 보호구 착용이 필수지만 현장에서는 이런 기본 절차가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고는 사소한 방심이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고소작업은 철저한 준비와 점검 없이는 절대 안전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2025년 4월 안성 물류창고 붕괴 사고는 구조물 부실과 안전관리 미흡이 만든 대형 추락 사고였습니다.
불법 2단 동바리를 사용한 상태에서 공사가 강행되면서 구조물이 무너지고 작업자 5명이 추락해 3명이 숨졌습니다. 사고 원인은 하중 지지불량, 안전난간 미설치, 점검 감독 부재 등이 겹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런 사고를 막으려면 법적 규격의 자재 사용, 고소작업 구간의 난간 설치, 구조물 정기 점검, 위험 구역 통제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사례는 단순 실수가 아닌 총체적 안전관리 실패의 결과였습니다. 건설 현장의 추락 사고는 단순 실수보다 구조물이나 작업 환경의 문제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판 폭이 좁거나 부식된 경우, 난간이 없거나 너무 낮은 경우, 개구부 덮개가 없거나 고정이 느슨한 경우 등은 모두 추락 위험을 높입니다. 또 작업 표면이 젖었거나 먼지, 잔해로 미끄럽다면 사고 가능성은 더욱 커지죠. 이처럼 구조와 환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철저한 사전 점검과 정기적인 보안 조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추락 사고는 장비 문제에서도 자주 발생합니다. 비계, 사다리, 지지대 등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생명을 지탱하는 구조물이죠. 그런데 설치가 불안정하거나 연결부가 헐거우면 쉽게 흔들리거나 무너져 사고로 이어집니다. 사다리도 고정되지 않으면 미끄러지거나 넘어질 수 있고요. 대부분의 경우 장비 자체 결함보다는 설치 관리 부실이 원인입니다. 따라서 비계 안정성, 사다리 고정 상태, 연결부 체결 여부 등을 사전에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모든 장비는 안전장치로 인식하고 다뤄야 합니다. 추락사고는 작업 절차가 무시될 때 자주 발생합니다. 특히 고소작업이나 개구부 주변에서 동선이나 순서를 정하지 않고 즉흥적으로 작업하면 사고 위험이 커집니다. 관리자 승인 없이 작업을 시작하거나 위험성 평가를 형식적으로 넘기는 경우도 많고요. 이런 문제는 결국 사전 준비 부족과 절차 무시 때문입니다. 따라서 작업 전 계획 수립, 승인, 실제 현장에 맞는 위험성 평가는 반드시 선행돼야 합니다. 현장은 감이 아니라 체계로 움직여야 합니다. 구조나 장비가 잘 갖춰져 있어도 작업자의 인식과 행동이 따라주지 않으면 추락 사고는 여전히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보호장비 미착용이나 부적절한 사용입니다. 하네스를 착용해도 로프 길이나 고정 위치가 잘못되면 보호 효과가 떨어지고요. 공정 압박, 피로, 주의력 저하로 집중이 흐트러진 상태에서 작업하면 실수가 생깁니다. 특히 신규 근로자나 일용직은 장비나 위험 대처에 익숙하지 않아 더 취약합니다. 결국 정기적인 안전교육과 반복 훈련을 통해 개인 행동이 현장 전체 안전과 직결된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락사고의 근본 원인 중 하나는 관리와 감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점검이 부실하면 균열이나 부식을 놓치기 쉽고 형식적인 점검만 반복되면 사고 예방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 체크리스트 없이 점검하거나 기준이 불명확한 현장은 작은 결함도 쉽게 사고로 이어질 수 있고요. 또 안전 예산이 부족하면 낡은 비계나 고장난 장비를 계속 쓰게 되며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결국 인명피해로 이어집니다. 특히 현장 책임자가 위험을 알고도 작업을 중단하지 않거나 순회를 소홀히 하면 안전관리 체계가 사실상 무너지게 됩니다. 따라서 점검 주기를 명확히 하고 안전 예산을 필수로 확보하며 감독자에게 실질적인 권한과 책임을 부여하는 체계가 갖춰져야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추락 사고는 작업 중보다 설계나 계획 단계에서 이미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초기부터 안전을 반영한 설계가 필요합니다. 고소 작업을 줄일 수 있도록 외장 패널이나 천장 부착물은 지상에서 조립해 설치하는 방식으로 바꾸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 난간이나 발판, 방호망 등은 현장 임시 설치가 아니라 설계 도면의 위치와 사양을 명확히 반영해야 합니다. 작업 전에는 동선과 추락 위험 구간을 미리 파악해 보호장비와 보강 구조를 준비하고 고위험 작업은 반드시 작업 계획서와 허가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이런 준비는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추락 위험을 통제하는 핵심 과정입니다. 추락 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관리감독 부실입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 실수가 아니라 현장 안전관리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구조적 문제로 봐야 합니다. 정기 점검이 누락되거나 형식적으로만 이루어지는 경우 구조물의 균열이나 부식 같은 초기 위험 요소를 놓치기 쉽습니다. 체크리스트나 명확한 기준 없이 점검이 진행되기도 하며 안전 예산 부족으로 낡은 장비를 계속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감독자의 책임 회피입니다. 위험을 발견하고도 조치를 취하지 않거나 현장 순회를 소홀히 하면 안전관리 체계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점검 주기 설정, 예산 확보, 감독자의 실질적 권한 부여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며 안전은 개인의 주의가 아닌 현장의 시스템이 작동할 때 비로소 확보될 수 있습니다. 개인 보호 장비와 안전장치는 추락을 막는 핵심 수단입니다. 구조물이 아무리 튼튼해도 작업자가 보호장비를 착용하지 않으면 생명을 지키기 어렵습니다. 고소 작업에서는 전신형 하네스 착용이 필수입니다. 상하체를 동시에 지지해 충격을 분산시키고 연결고리는 반드시 충격을 견디는 구조물에 정확히 고정해야 합니다. 허리벨트만 착용하거나 아무데나 고리를 거는 건 무의미하죠. 이동 중에는 수직 수평 안전라인을 설치해 하네스를 계속 연결 상태로 유지하고 슬라이딩 타입 연결 장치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로프나 카라비너, 충격 흡수 장치는 규격에 맞게 사용하며 마찰이 생길 구간엔 보호 슬리브를 함께 써야 합니다. 장비는 매일 눈으로 점검하고 마모 손상이 있거나 사용 기한이 지난 장비는 즉시 교체해야 합니다.
결국 보호장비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생명줄입니다. 착용, 연결, 상태 점검까지 철저히 관리해야 진짜 추락 예방이 가능합니다. 관리 감독과 운영 단계는 현장 안전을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비계, 발판, 연결부, 안전망 등 주요 구조물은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기록해야 하며 단순 시각 확인이 아닌 구조적 이상 여부까지 살펴야 합니다. 추락 위험이 큰 고소개구부 작업은 안전작업 허가제를 적용해 관리자 점검과 서면 승인 후에만 진행해야 합니다. 안전교육은 하네스 착용법, 추락 대응 등 실습 중심으로 운영하고 신규 근로자나 일용직은 입직 전 반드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관리자는 위험이 발생하면 즉시 작업을 중단하고 조치할 수 있는 권한과 책임이 있어야 하며 반복되는 위험은 기록해 예방에 활용해야 합니다. 또한 작업자가 익명으로 위험을 제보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하고 불이익이 없도록 보호해야 합니다. 점검, 허가, 교육, 책임, 참여가 함께 작동할 때 현장 안전은 유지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건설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추락사고의 실태와 그 예방책을 살펴봤습니다. 사망재해의 절반 이상이 추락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대부분이 비계 불량, 덮개 미설치, 보호구 미착용 같은 기본 수칙 미준수에서 비롯된 사고입니다. 그래서 강조한 건 바로 기본의 실천입니다. 작업 전 점검, 보호구 착용, 계획된 절차, 난간 덮개 설치 같은 조치를 현장에서 꾸준히 반복해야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전은 개인만의 몫이 아닙니다. 나의 행동 하나, 동료를 향한 한마디가 전체 현장의 안전 문화를 만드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안전이 우선이라는 원칙을 늘 실천으로 이어가시기 바랍니다.